안녕하세요, 핑크쿠마입니다. 11월 13일 새벽 4시 캠프파이어 챗이 진행되었습니다. 개발팀이 참여하여 직업 밸런스 변경과 콘텐츠 업데이트에 대해 소개했는데 일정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번 중간 패치는 다음 주에 실행될 예정이고 시즌7 PTR에 대한 라이브 스트리밍이 한 번 더 진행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번 캠파챗의 핵심 내용을 짧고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캐릭터 밸런스입니다. 유저들의 가장 궁금한 점은 과연 혼령사의 너프가 있을 것인가인데 시즌 중반에 혼령사가 너프될 염려는 접어두셔도 될 듯합니다. 개발사는 모든 캐릭터가 균일하도록 밸런스를 맞추려고 노력을 했고 게임 출시 때는 강력한 빌드나 스킬이 발견될 때마다 즉각 조정을 하여 밸런스 유지를 하고자 했었습니다. 하지만 유저들이 의도치 않는 힘을 발견했을 때 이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기는 것을 알게 되었으며 그 판타지를 유지하고자 이번 혼령사에 대한 밸런싱은 시즌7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게임 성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조정이 계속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외에 다른 직업을 강화할 예정이지만 혼령사에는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혼령사의 큰 데미지는 의도치 않은 버그성이기 때문에 그 수준과 똑같이 할 수 없다는 이야기죠. 첫 번째, 야만용사입니다. 야만용사는 핵심 기술에 대한 버프를 받습니다. 다음은 드루이드로 드루이드는 주요 패시브가 강화됩니다. 강령술사는 기본 기술에 대한 버프가 제공됩니다. 도적은 야만용사와 유사하게 핵심 기술에 대한 버프를 받습니다. 원소술사는 핵심 지속 효과에 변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혼령사는 주로 사용되지 않거나 성공률이 낮았던 기술에 소폭 버프를 주었습니다. 지금 언급한 패치 내용은 라이브에서 제공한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것으로 정확한 패치 내용은 이번 주 후반에 공개될 예정이니 그때 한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루너에 대한 업데이트도 있습니다. 모니는 얻을 수 있는 곡물이 10 증가하고 아우는 곡물이 15 증가합니다. 세은은 혼령늑대가 항상 저지불가 상태로 소환합니다. 신단에 대한 업데이트도 있는데 데미지를 주는 신단들이 이제 정복자 레벨에 따라 높은 피해량을 보유하도록 변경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이벤트 소식도 있습니다. 작년에 경험했던 연말 이벤트가 이번에도 적용될 예정으로 겨울 이벤트와 어머니의 축복, 부스터 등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Q&A입니다. 선조 아이템 업데이트에 대한 질문에 5단계 랭크 추가 예정이며 다음 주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스 재료를 룬처럼 쌓을 수 있거나 더 많이 쌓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아직은 검토 중이라 언급했습니다. 경험치 획득이나 정복자 300레벨 성장과 같은 부분을 잠재적으로 변경할 가능성이 있냐는 질문에는 현재로선 계획이 없고 앞으로 다가오는 이벤트, 어머니의 축복 등으로 경험치를 얻는 데 도움이 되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재료 drop률에 추가적인 buff를 기대할 수 있냐는 질문에 군단 이벤트에 buff를 주었고 시즌7에서는 다양한 자원에 대한 buff를 고려하고 있으며 플레이어들이 겪고 있는 병목 현상을 파악하고 그에 맞춰 조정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간 시즌 새로운 메커니즘을 도입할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 우리가 듣고 있는 피드백이 있다면 새로운 시즌에 맞춘 새로운 유형의 컨텐츠를 집중해서 제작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고 중간 시즌은 기존의 것들을 조정하고 반복하며 재작업할 수 있는 시간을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있을 시즌7 PTR이 꽤 흥미로울 것이고 많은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하도시 던전 drop 개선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 다음 주 시즌7 PTR 라이브에서 선조템 drop 비율 변경이 있을 예정이며 게임 전반의 전리품이 더 좋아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디아블로에 대해 안정성과 최근 몇 개 패치 이후로 많은 충돌이 발생하고 있다는 질문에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으며 우리 쪽에서 로그를 받고 엔지니어링 팀이 게임을 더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 많은 작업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게임이 매우 안정적으로 실행되도록 하기 위해 추가적인 변경사항과 검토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번 시즌과 다음 시즌에 걸쳐 이러한 변화가 더 많이 나타날 것으로 기대해달라고 언급했습니다. 드물게 떨어지는 아이템을 얻기 위해 시간을 투자했는데 그게 실패하면 기분이 좋지 않다며 담금질을 한 번 이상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라는 질문에 그에 대한 피드백을 많이 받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 점진적인 접근 방식을 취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기고에 대한 질문에 개발 중이며 곧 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니 기대해달라고 언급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즌6 중간 패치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캠파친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혼령사의 nerf는 없고 다른 캐릭터들의 소폭 buff가 있으며 이번 주 후반에 자세한 patch note가 공개될 것이고 중간 패치는 다음 주에 적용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또 한 번의 라이브 스트리밍이 있는데 시즌7 PTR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핑크쿠마였습니다. 디아블로4는 핑크쿠마와 함께.